이제 오늘 우리가 민수기 36장 마지막 장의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길었죠. 우리가 민수기 1장 시작한 지가 언제 시작했죠? 작년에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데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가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었고, 이제 마지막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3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민수기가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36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36장의 말씀이 어떠한 내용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36장의 말씀은 쉽게 표현하면 이제 여성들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그 기업의 상속품에 대한 보완적인 규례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사실 여성들에게는 이제 아버지로부터 주어진 기업이 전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을 바꾸게 된 사건이 있죠. 그것이 바로 민수기 27장에 나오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였어요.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와 그리고 아론을 향하여 이렇게 요구합니다. 우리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없는데 그러면 아버지에게 주어지는 그 기업은, 그 기업의 땅은 누구에게 가는 것입니까? 그 기업을 딸들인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그 기업이 전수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민수기 27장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청이 옳다라고 하시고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여성들 또한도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자격과 조건을 갖추게 되죠. 그러면서 여성들뿐만 아니라 이제 기업을 받게 될 경우 자녀들이 없을 때에는 그의 형제나 친척까지 그 기업이 전수될 수 있도록 그러한 부분들을 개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떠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느냐? 이렇게 여성들에게 기업이 주어질 때 거기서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을 보완하는 부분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어떠한 부분들이 나타나게 되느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3절의 말씀, 우리 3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이냐? 중요한 것은 이제 여성들에게 그 기업이 전해지게 되고 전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딸들도 아버지로부터 자신에게 주어지는 기업을 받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기업들은 처음부터 어떻게 구분이 되었느냐? 개인이 아닌 지파별로 이 가나안 땅의 모든 땅들이 나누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성들이 그 땅을 받게 되고 그 기업을 받게 된 이후에 다른 지파에 갔을 때 결국에는 처음에 주었던 그 지파의 기업이 사라지게 되고 다른 지파로 옮겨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는 것을 예상하게 되고 이제 거기에 대한 보완적인 규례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보완적인 규례는 바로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이렇게 정하게 됩니다. 바로 6절과 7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6절과 7절 말씀 읽어보았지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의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아멘. 오늘 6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슬로브핫의 딸들을 향해서 모세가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됩니까? 너희는 마음대로 시집을 가지만 마음대로 시집을 갈 수 있는 그것을 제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딸들이 어디 안에서 시집을 갈 수 있도록 제한하게 됩니까? 자신의 지파 안에서, 자신의 지파 안에서 마음껏 시집을 갈 수 있도록 제한을 하게 되죠. 그러게 되게 되면 그 지파에게 주었던 그 기업이 다른 지파로 옮겨지지 아니하고 그 지파의 기업이 계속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오늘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하게 됩니까? 오늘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겠다라고 다짐하면서 이제는 그 여성들의 기업이 전수되는 상속법에 대한 규례의 보완적인 내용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 기억해야 될 교훈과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은혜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주어진 유산, 그 기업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그 대안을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일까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 은혜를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간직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 안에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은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 아무리 이 사실을 부인하려고 해도 부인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의 가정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의 형제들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이며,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존속하고 나아가는 모든 것도 누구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은혜만 요구하고 그 은혜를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은혜를 간직하고 지킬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 속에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은혜만을 받고자 요구한다면 결국 우리의 신앙은 변질될 수밖에 없고, 그러한 변질된 신앙이 결국 어떠한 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느냐? 기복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뜨거운 관계와 구원의 은혜와 간격은 잃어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받으려고 하는 그 기복적인 변질된 신앙으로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이. 그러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를 입으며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간직하고 그 은혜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이, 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정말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을 날마다 내 가슴 속에 기억하고 간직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삶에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를 우리의 삶 속에서 고백할 수 있는 인생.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부스러기를 우리의 삶 속에 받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를 삶 속에서 고백하고 그 은혜 안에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간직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날마다 하나님과의 뜨거운 관계와 그 기쁨 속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 정말 이거는 중요합니다. 앞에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이 메시지도 정말 중요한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분, 그분은 바로 누구시라는 것입니까? 누구시라는 것입니까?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삶의 해결자이시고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우리의 인생의 영원한 솔루션이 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삶 속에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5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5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이 옳도다. 아멘. 오늘 모세가 이제 앞에서 이루어졌던 여성들이 상속을 하게 되는 그 상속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는 나타날 수 있는 그 잘못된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이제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내가야 될지를 설명하는데, 오늘 5절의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이 모든 것을 누구의 말씀으로 단정짓게 됩니까? 여호와의 말씀으로 단정짓게 돼요.
그러면 결국 무엇이 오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받게 되는 기업이 결국 다른 지파로 옮겨지게 되는 그 모든 과정을 모세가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모세는 이 모든 것들을 누구의 말씀으로 해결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하게 된다는 것이죠. 결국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일까요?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다양한 문제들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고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지만 결국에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사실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의 문제가 아무리 답답하고 그리고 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해 주실 분, 우리의 상황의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실 분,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역대하 14장의 말씀에 보면 한 왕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그 왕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라고 인정받았던 아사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의 부분들을 조금 설명드리면 역대하 14장에서 유다 왕 아사가 이 남유다를 통치할 상황에 어떠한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느냐? 구스 사람 세라가 100만 명의 군사들과 그리고 병거를 이끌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침공하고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아사가 했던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그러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이 모든 것을 누구에게 맡기는 것이냐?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 아사왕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역대하 14장 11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14장 11절 말씀. 역대하 14장 11절 말씀. 아주 아사의 놀라운 기도를 담고 있는 말씀인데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해서 고백하면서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오늘 마지막에 아사가 뭐라고 기도하게 됩니까? 여호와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되죠. 결국 자신의 나라의 위기의 상황 속에서 이제 통치자로서 지도자로서 왕으로서 민족을 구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결국 아사가 내렸던 결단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왜 하나님을 찾았을까요? 하나님이 바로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자신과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영원한 해답이라는 것을 아사는 알았기 때문에 아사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놀라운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랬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결과를 주셨을까요? 그 아사왕을 통하여서 그 아사왕을 쳐들어오게 되는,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되는 모든 구슴 사람 세라의 군대들을 완전히 전멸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얻게 하셨다는 것이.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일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이? 결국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풀 수 있는 분, 우리의 모든 인생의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누구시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결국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시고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진정한 해결자라는 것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믿음을 가지고 남은 인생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삶 속에 내 힘으로 버거워지는 인생의 순간들이 있고, 내 힘으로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인생의 상황들이 있고, 내 삶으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인생의 순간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인생의 삶의 영원한 해결임을 여러분의 삶 속에 믿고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구함을 통하여서 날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와 상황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여러분의 삶 속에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